아이고롯데야. 네, 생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, 안녕하십니까, 우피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여러가지 소식을 준비해왔는데요. 세 가지 정도 소식을 네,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첫째는 그 박준혁 단장의 인터뷰가 있었는데요. 어, 좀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 게, 이제 올해 에프에이 시장을 철수한다는 얘기를 했고, 이것은 내년에 김원중, 구승민 선수를 이제 잡기 위해서 어, 샐러리 캡을 아끼기 위한 포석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어, 이 얘기와 함께 좀 계산을 제가 해봤어요. 현 샐러리캡 안에서 두 선수를 잡는 게 가능한지 한번 봤는데, 어, 일단 한번 네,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, 두 번째는 이제 구승민 선수 인터뷰가 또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김원중 선수가 이제 투수 조장을 물려받게 됐습니다. 구승민 선수가 투수 조장을 작년까지 하다가 이제 물려받게 되었는데, 또 예부 에프에이만큼 또 인터뷰 소식 한번 전달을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유강남 선수의 인터뷰가 또 네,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뭐 첫 해 뭐 좀 아쉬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어, 팀 포수진의 전반적인 성장에 있어서 유강남 선수의 역할은 좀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인터뷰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음, 자, 이거부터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박준혁 단장의 인터뷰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릴 건데, 일단 쭉쭉 그 얘기를 보면은 파리 국제신문과의 통화에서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앞두고 에프에이 영입은 더 이상 고려하지 않는다 하면서 다른 구단과의 계약 상황 등 시장 추이를 살펴보고 있지만은 올 시즌을 위한 전력 구성은 거의 완료했다고 볼 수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. 네, 어, 롯데는 올 시즌 그 전준우 선수와 계약한 거 말고는 따로 없고, 그 다음에 에프에이는 아니지만 또 많은 선수들을 영입을 했죠. 이 차 드래프트에서 최항 선수, 오선진 선수 영입을 했고, 그 다음에 어, 엘지와의 트레이드로 진해수 선수와 진해수 선수 데리고 가고 또 임준원 선수도 영입을 했는데, 어, 지난 시즌 딱 작년 이맘때쯤에 열 명의 선수를 굉장히 많이 영입을 했었는데, 어, 그 선수들 중에 뭐 거의 대부분은 이제 다시 뭐 떠나게 되었고, 어, 올 시즌은 뭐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정말 뭐 필요한 선수들을 잘 영입을 또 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런 상황이고, 이 기사에서 사실 핵심은 이 뒤에 있는 멘트죠. 네, 일단 안치홍 선수를 잡는 거를 못했죠. 뭐 사실 금액 차이가 너무 많이 났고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다고 보는데, 어, 박준혁 단장은 안치홍이라는 선수는 굉장히 훌륭한 선수다. 타격이나 수비, 워크에식 등 모든 면에서 대체 불가다. 하지만 에프에이 금액이 예상보다 상회하는 수준이라 샐러리캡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설명을 했고, 이어서 김선빈과 양석환 선수 모두 훌륭한 선수들이지만은 우리는 올 시즌 끝으로 에프에이를 얻을 구승민, 김원중의 잔류를 먼저 생각했다. 이 얘기가 핵심이죠. 그러니까 뭐 다른 선수들도 다 뭐 좋은 선수들이 있었지만은 올 시즌 끝으로 에프에이 자격을 얻을 구승민, 김원중의 잔류를 먼저 생각을 했다. 그러니까 어, 뭐 박준혁 단장도 그렇고 구단 내부에서 구승민, 김원중 선수를 다 둘 다 잡는 것으로 이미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서 뭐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, 다만 여기서 조금 걸리는 게 뭐냐면 샐러리 캡이 남은 액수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우리 팀의 그 연봉 상위 사십 명의 합계 금액이 백육억 사천육백육십칠만 원이라고 하는데 리그 사 위에 해당을 하고 샐러리캡 상한액인 백십사억 이천육백삼십팔만 원까지는 칠억 칠천구백칠십이만 원만 남겨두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남은 금액이 뭐 얼마 되지 않는 거예요. 네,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아, 이 팔억이 채 안 되는 돈 안에서 샐러리캡을 지키면서 두 선수를 지키는 게 가능한가를 제가 약간 정리를 해봤어요. 그래서 표를 좀 보여드리면은 이런데, 어, 일단 제가 봤을 때 결론은 이게 샐러리캡 안으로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어떤 묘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제가 계산해본 것만 봤을 때는 좀 쉽지 않습니다. 이 웬고하니 일단은 그 샐러리캡 제도에서는 계약금도 n분의 일을 해가지고 연봉으로 포함을 해요. 그러니까 그 연봉만 그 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유강남 선수가 일단 칠십육억 더하기 사십사억인데 뭐 옵션을 다 채워서 팔십억을 타간다 하면은 연간 이십억으로 일단 계산이 되는 거겠죠. 네. 근데 여기서 약간의 그 좀 다른 게 있다면은 그 매해 연봉 연봉을 얼마로 책정했는지 이거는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어 이십삼 년 첫 해에 유강남 선수가 연봉 총액이 삼십사억인데 뭐 첫 해에 연봉을 엄청 몰아서 받고 뒤에 남은 삼 년은 조금 받는 식으로 했는지 뭐 우린 그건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일단은 그냥 n분의 일을 했을 때는 연간 금액이 나오니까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음, 사실 이게 진짜 연구를 철저히 해가지고 모든 그 사십 명이니까 어, 상위 사십 명의 선수들의 연봉을 모두 조사를 해가지고 <laughs> 더하기를 하면은 어, 이십삼 년에 유강남, 노진혁, 전준우, 아, 유강남, 노진혁, 한현희 이 선수들이 그 첫 해에 얼마를 받았는지 대충 계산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렇게까지는 할 엄두가 안 나가지고 네, 대략적으로 한번 해보았는데요. 일단은 뭐 이렇습니다. 유강남 선수 사 년, 노진혁 선수 사 년, 한현희 선수 삼 년 플러스 일 년 있는데 어, 일단은 이렇게만 했을 때도 여유가 없고, 그러니까 핵심은 이 선수들이 같은 해 에프에이 계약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십삼 년 연봉이 어, 굉장히 큰 비중, 굉장히 큰 비중을 가지고 있어야만 어, 구승민, 김원중 선수를 어, 잡을 수 있는 여유가 조금 생긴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샐러리캡 안에서는 안 되거든, 제가 봤을 때는. 왜냐면 일단은 칠억 정도가 남아있는데 어, 이 금액 안에서 음, 두 선수를 둘 다 샐러리캡 안에서 잡는 건 안 됩니다. 왜냐면 그 김원중 선수가 이십삼 년에 이억 오천이백만 원을 받았고 구승민 선수가 이억 사천팔백육십만 원을 받았는데 어, 일단은 그 김재훈 선수가 사 년 오십억 정도로 받았잖아요, 이번 계약에서 삼성에. 그러면 두 선수 다, 그러니까 김원중 선수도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연간 십억은 받아갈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사 년 오십억까지는 모르겠는데 못해도 사 년 사십억 이상은 받을 것 같아요, 제가 생각했을 때는. 그러면 이미 그것으로 그 샐러리 캡이 다 소진이 돼버립니다. 그리고 구승민 선수가 연간 십억을 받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나이가 아무래도 더 있기 때문에 김원중 선수보다는 조금 낮은 계약을 해도 할 텐데, 그렇다 쳐도 두 선수를 합치면은 연간 이제 두 선수한테 써야 되는 금액이 시, 이십억 가까이 될 거란 말이에요. 이십억이 오버되지는 않아도 이십억 가까이는 저는 될 거라고 보는데, 지금 샐러리 캡이 팔억이 채 남지 않았는데 그럼 돈이 모자라거든요. 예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. 또 큰 문제가 뭐냐면 정훈 선수도 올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로 풀립니다. 정훈 선수가 일단은 그 이십이 년에 삼 년 계약하면서 총액이 십육억 오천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연간으로 하면 오억 오천인 셈인데, 어, 여기서 조금의 돈을 세이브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일단 정훈 선수가 뭐 연간 오억 오천을 지난 삼 년 받았는데 이제 나이도 더 들었고 아무래도 이제 선수 생활의 마무리를 하는 단계다 보니까 저거보다는 내려갈 거예요. 그래서 그래도 우리 이제 롯데 자이언츠가 늘 고연차의 선수들을 좀 잘 챙겨주는 팀이고, 약간 이게 그룹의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좀 연공서열제 같은 게 있죠. 그래서 몬 해도 이번에도 연간 삼억 이상은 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특히 또 성민규 단장이 물러나고 박준혁 단장이 취임을 했는데, 박준혁 단장은 그야말로 자이언츠 맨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그룹에 전반적으로 있는 이런 그 고참들을 대우해주는 문화를 어느 정도 따라갈 것 같거든요. 제 생각입니다, 망고. 네. 어, 그래서 모네도 삼억 이상은 한다고 치면 그래도 한 이억 정도 절약이 되면 그래도 한 이제 샐러리 캡이 십억 정도? 음, 더하기 이억 해서 십억 정도 여유가 생겨요, 현재로서는. 근데 이 금액 가지고는 어, 김원중, 구승민 둘 중에 한 명밖에 못 잡아요. 샐러리캡 오버 되지 않으면. 그러면 나머지 십억 원을 어디서 비우냐, 이제 이게 문제가 되겠죠. 나머지 십억을 어디서 비우냐, 이 문제가 되는데, 일단은 그 지난 시즌에 영입을 했던 열 명의 선수들이 있었는데 그 선수들이 대체로 다 베테랑급 선수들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베테랑급 선수들이다 보니까 뭐 완전히 최저연봉 계약을 하진 않았죠. 다들 이게 오천에서 일억 사이 그렇게 좀 계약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그 선수들이 이제 정리 그 헤어지게 되면서 어, 그 자리를 신인 선수들이 많이 이제 채웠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조금의 돈이 또 절약이 됐을 거예요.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? 음, 그 정도 절약이 됐을 것 같고, 어, 결국 중요한 거는 그 이 부분이죠. 그러니까 결국은 이 에프에이 삼 인방의 매해 연봉을 어떻게 책정했는지, 그러니까 첫 해에 많이 몰아놔가지고 그 이십사 년에 그 이 선수들의 그 연간 연봉에서, 그러니까 연간 받아가는 금액에서 합해서 십억 이상의 세이브를 했다면은, 네, 합해서 십억 이상의 세이브를 했다면은 이 김원중, 구승민 선수 둘 다 잡을 수 있는 여력이 되는 거겠고, 그 다음에 근데 또 전준우 선수가 에프에이 계약을 새로 했는데, 어, 앞선 계약보다 사실 계약 규모가 더 커졌죠. 앞선 계약이 워낙 저렴했기 때문에. 네, 그러면 음, 또 전준우 선수가 연간 사십억에 칠억이 이제 옵션이 되겠는데, 음, 이렇게 되면은 아, 또 계약금을 일단 얘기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연간 십억이 넘죠. 연간 십이억 정도 되는 계약인데, 어, 앞선 계약에서 전준우 선수가 사 년 삼십육억인가? 예, 그랬으니까 어, 이게 계산이 좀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박세웅 선수가 이 단년 계약을 했었는데, 어, 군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연간 계약을 했는지 모르겠는데, 결국 이 박세웅 선수 계약도 이십삼 년 연봉이 되게 많고, 되게 많고 이십사 년, 어, 이후 계약 그 연봉이 좀 작아야 돼요. 연봉 조금 작아야 함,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러모로 계산을 해봤을 때 굉장히 빡빡하거든요. 근데 이 두 선수를 잡기 위해서 약 이십억 정도가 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보면, 그것을 비우려면은 대략 한 십오억 정도가 이제 비워져야 되는데, 일단 전준우 선수가 더 큰 계약을 했는데 그만큼 뭐 정훈 선수가 좀 작은 계약을 할 것이고 뭐 이런 뭐 것들이 있습니다만, 어 근데 정훈 선수를 놓친다는 거는 모르겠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뭐 어, 앞 성민규 단장 같으면은 과감하게 잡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정훈 선수가 팀 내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리더로서의 포지션이 또 있다 보니까 뭐 크게 섭섭하지 않은 선에서 계약을 하지 싶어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정리를 쭉 해보면은 어, 지금 계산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, 앞에 말씀드린 묘수, 그러니까 그 에프에이 선수들 그리고 박세웅 선수의 연봉을 이십삼 년에 몰아 놓아가지고 이십사 년에 그리고 이십사 년, 이십오 년, 이십육 년 이렇게 뒤에 계약들에 좀 숨통을 트여 놓았다면은 이게 가능하죠. 왜 그러냐면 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, 이 세 명을 영입할 수 있었던 거는 또 이대호 선수가 은퇴를 하면서 자리가 비어진 부분이 있었고요. 네, 그렇다 보니까 그러니까 앞에 있던 대형 에프에이 계약이 끝나면서 어느 정도 비워낸 게 있었고, 그 다음에 안치홍 선수가 빠지면서 또 안치홍 선수, 안치홍 선수를 저도 생각을 못했는데 안치홍 선수가 안 잡으면서 빠진 금액이 좀 됩니다. 그러니까 안치홍 선수가 뭐 총액 사 년 오십육억 계약을 했고 투 플러스 투였는데 뭐 사 년 뛰었으니까 옵션도 아마 다 채웠을 것 같아요. 잘해줬기 때문에 사 년 오십육억 계약이 이제 이루어졌었고, 이게 이제 n분의 일을 하면 연간 십사억인데 어, 이, 삼 시즌 연봉이 오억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상금이 십억을 받았죠. 네, 그리고 계약금이 십사억 이천이었습니다. 계약금은 n분의 일을 해서 샐러리캡에 적용을 하기 때문에 어, 십사억 이천을 사분의 일을 하면은 사억이 좀 안 되죠. 삼억 오천 정도 되나요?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그러면은 이제 팔억 오천 정도 되는 거죠. 대략. 그러니까 이, 삼 시즌 시즌 안치홍의 수령액이 약, 약 팔억 오천만 원 정도 돼요. 그러면 어, 안치홍 선수의 이 그 수령액, 이, 삼 시즌 수령액이 한 팔억 오천 정도 되고 샐러리캡 여유가 지금 칠억 칠천 정도 있었다. 이러면 대충 이제 십오, 십육억 정도 네, 마련이 됐어요. 네, 십육억이니까 두 선수한테 합쳐서 이십억 정도를 투자한다고 치면은 아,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가게 되네요. 그러니까 안치홍 선수를 잡지 않으면서 가능해졌는데, 근데 그 조금 이제 모자란 구석이 있단 말이죠. 그것은 이 선수들의 계약을 어떻게 했느냐, 그 다음에 전준우 선수의 계약도 어떻게 했느냐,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갈 것 같아요. 박세웅 선수도 그렇고, 그러니까 이 에프에이 및 단연 계약 선수들의 규모가 크다 보니까 이 연봉 비중을 어떻게 나누었냐 있는 것 같은데, 어, 제가 <laughs> 말을 하면서 저도 좀 발견을 했는데, 어, 묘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현재 여유 금액, 어, 칠억, 약 팔억 정도, 네, 이 정도 금액하고, 어, 안치홍 선수의 빠진 금액, 네, 더하기 안치홍 선, 치홍 선수의 이, 삼 년 수령액, 네, 팔억 오천만 원 정도를 합치면은 약 십육억 정도 여유 발생을 해요. 그러면 어, 조금만 잘 이제 아기를 맞추면은 두 선수를 모두 잡는 데 필요한 돈이 약간 이제 메워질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박준혁 단장의 말이 어, 합리적으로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어, 저도 이게 <laughs> 얘기를 하면서 정리가 됐는데 어, 정리를 다 해보고 나니까 두 선수를 샐러리캡 안으로 잡을 수가 있네요. 네. 그러니까 한 십억 정도, 약간 애매한 구석이 지금 오에서 십억 정도? 좀 애매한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이런 대형 계약 선수들의 그 연봉 수령액을 아마 어느 정도 맞춰놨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전준우 선수도 그 계약금이랑 연봉을 따로 발표를 안 한 거 보면은 뭔가 그 수를 쓰지 않았을까. 그러니까 이, 삼 시즌에 적게, 이, 사 시즌에 연봉이 그 작게 받고 뒤로 밀려났다거나 이런 식을 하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전준우 선수는 박준혁 단장이 계약을 했으니까 그 이십사 년 에프에이를 생각을 하면서 전준우 선수와 어느 정도 좀 합의를 했을 것 같거든요. 예, 그래서 음, 이 정도 결론이 나오네요. 결론, 가능할 것 같다. 조금 애매하게 모자란 것 같은 게 있긴 하지만은 저 정도는 대비를 해놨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네, 요까지 어, 전준우 선수의 에프에이를 좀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, 아, 전준우 선수의 그 구승민, 김원중 선수 에프에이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구승민 선수 인터뷰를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어, 일단 쭉쭉쭉쭉 지금 그 사직에서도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사진이 이렇게 올라왔고, 어, 후배인 현도훈 선수, 예, 그리고 어, 팀을 떠났지만 문경찬 선수와 함께 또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해요. 예, 그래서 어, 롱토스가 아니고 피칭을 벌써부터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풀 컨디션은 아니고 백이십, 백삼십 정도 나올 것 같다면 웃었다고 하고, 뭐 스캠이 아직 안 했으니까 조금씩 이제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음, 구승민 선수는 중간에 페이스가 떨어지지 않으려면 조금씩 지금부터, 지금부터 조금씩 해놔야 한다. 자칫 시즌 초에 몸이 안 올라오는 불상사가 없어야 하고 아프지 않아야 한다. 이제 내 몸을 내가 아는 나이니까. 구승민 선수가 구십 년생이니까 이제 적은 나이는 아니에요. 만 삼십사 세 시즌을 맞이를 하게 되었지요. 네, 그렇고 일단 뭐 지난 시즌에도 칠 승 사 패, 아, 아니지. 지난 시즌에도 뭐 좋은 활약을 했고, 어, 역사상, kbo 역사상 두 번째 사 년 연속 이십 포인트라는, 네, 대기록을 세웠습니다. 올해도 이십 포인트에서 오 년 연속 이십 포인트 하면 리그 최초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불펜이 이렇게 길게 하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뜻이에요. 네, 그만큼 길게 하는 게 어렵다는 뜻이고, 음, 그리고 뒤에 보면은 참, 근데 또 구승민 선수가 이천십팔 년부터 활약을 시작했는데 안타깝게도 마지막 가을야구 이천십칠 년이었어가지고 구승민 선수가 가을야구를 아직 경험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에 대해서 팀 성적이 좋아야 하는데 가을야구를 못 가니 아쉽다. 시즌 막바지에 어깨에 피로감이 있었던 게 아쉽다라며 한숨을 내쉬었다고 하고, 음, 그리고 피치 클락에 대해서는 어, 사실 뭐 템포가 빨라가지고 크게 어떤 애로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앞에 시계가 보이면 좀 쫓기는 기분이 들 수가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한번 걸리기 전까지는 괜찮지 않을까라며 웃었다고 합니다. 음, 그리고 구승민 선수가 또 투수 조장으로 이, 삼 시즌의 역할을 잘해줬지요. 또 유머러스한 성격이고 워낙 서글서글한 스타일이라서 또 많은 선수를 잘 챙기고 있는 것 같은데, 일단은 그 반즈 윌커슨 선수와 이제 또 같이 하게 되면서 이에 대해서 둘 다 다시 만날 생각을 하니 든든하다면서 특히 반즈는 한국 사람 다 됐다. 형, 선배 이런 한국 문화에도 익숙하고 장난도 많이 친다. 나는 영어를 잘 못하지만 반즈는 콩글리시도 다 알아들으니 걱정 없다. 야구 얘기나 야구적인 얘기는 사적인 거나 어색함이 없다고 기대감을 드러냈다고 합니다. 반즈 선수가 벌써 이제 삼 년째 한국에서 생활을 하게 되지요. 예, 그래서 벌써 뭐 적응을 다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김태형 감독이 오면서 여러 가지 바뀌고 또 그 주장은 전준우 선수가 최고참이 이제 또 맡아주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어, 투수 조장은 김원중 선수가 네, 이어가지고 맡게 되는데, 그러니까 이만큼 구승민, 김원중 선수가 우리 팀에서 가지는 어떤 역할이 큰 거예요. 이, 삼 시즌 투수 조장이 구승민이었고 이, 사 시즌 투수 조장이 김원중 선수니까 그만큼 이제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네, 그렇고 일단 뭐 여러 가지 쭉쭉 이제 얘기가 있는데 에프에이에 대해서는 평소와 똑같이 준비하고 있다. 내가 에프에이만 보고 야구하는 것도 아니지 않나. 올 시즌 잘 치른 뒤 에프에이가 따라오는 거지 크게 부담을 느끼거나 생각해 본 적은 없다라고 네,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요 정도 얘기고 뭐 인터뷰지만 아무튼 뭐 준비를 잘하고 있고 올 시즌도 뭐 잘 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사직에 출근을 했군요. 제가 사직 야구장 앞에 자주 가니까 종종 이제 점심시간쯤에 가면은 구단 직원분들이 점심 식사하시러 나오신 거 볼 수가 있는데 어, 구승민 선수를 마주치지 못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이어가지고 이제 유강남 선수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강남 선수 일단 타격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잘하겠다는 그런 다짐을 밝혔는데, 어, 일단 인터뷰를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. 네, 올 시즌 이 할 육 푼 일 리에 십 홈런 오십오 타점 기록을 했는데, 어, 사실은 수치상으로는 어, 딱 본인 하는 만큼 했거든요. 근데 어, 하, 상반기에 너무나 안 좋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쉽죠. 그러니까 그 구월, 팔월, 구월, 구월, 시월에 몰아가지고 치면서 성적을 많이 끌어올려서 그나마 이렇게 됐는데, 어, 사실은 전반기에 많이 좀 타격적으로 아쉬웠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을 거예요. 저도 좀 아쉬웠고. 네, 그래서 일단 유강남 선수 인터뷰를 전달드리면은 후반기 활약의 절반만 시즌 초반에 보여줬더라도 팀이 더 잘했을 것 같다. 아쉬움이 너무 크다면서 내가 적은 금액을 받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팀도 매일 이기고 내가 타격에서도 점수를 많이 내야 한다는 부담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담감이 짓누르지 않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이제 그런 거에서 어떻게 보면 하반기에 조금 마음이 편안해진 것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네, 드는 것 같고요. 음, 그리고 어, 타격에서 일단 자신감 회복이 급선무인데 김태형 감독이 먼저 마무리 캠프에 합류해서 훈련 한번 해볼래라고 제안을 했고, 네, 이 마무리 캠프는 사실 이 주전급 선수는 잘 참여를 안 하는데 유강남 선수가 어, 마무리 캠프를 열심히 해가지고 좀 조기 졸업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내년 시즌, 올 시즌 목표에 대해서는 타격에서 더 좋은 활약을 펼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, 음, 그러니까 이게 전반기 칠십삼 경기에서 이 할 삼 푼 삼 리 오 홈런 이십칠 타점에 그쳤는데 후반기 사십칠 경기에서 삼 할 팔 리 오 홈런 이십팔 타점을 기록을 했어요. 그러니까 경기 수가 절반 정도가 조금 더 되지만 아무튼 그런데 홈런 수가 같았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 정도로 후반기에는 굉장히 불방망이를 휘둘렀던 유강남 선수가 되겠습니다. 어, 후반기에 중심 이동이나 손의 움직임, 파워 스윙 모두 괜찮았다면서 어, 후반기에 달라진 비결은 단순하게 생각했기 때문이다. 부담을 줄이면서 타격이 점점 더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음, 그래서 일단은 팀의 장타를 쳐준 선수가 너무 없는 상황이죠. 그러니까 지난 시즌 팀 홈런이 구 위였습니다. 육십구 개. 그리고 전준우 선수가 열 개였고 일 위였고 유강남 선수가 열 개였는데 이게 이 등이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여덟 개를 친 안치홍 선수가 팀 홈런 삼 위였어요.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성담장의 이 효과이긴 한데 홈런이 너무 없긴 해요. 그리고 한동희 선수가 부진한 것도 크긴 하겠는데 일단 유강남 선수는 난 공격에 강점이 있는 선수였는데 몇 년간 그러지 못했다 하면서 이천이십사 년엔 타격에 좋은 모습을 되찾겠다. 내년에도 나도 팀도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게 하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늘 얘기했지만 유강남 선수한테 전 타격적인 부분을 엄청 크게 기대를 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계약 규모가 크고 사실 어, 좀 많은 계약을 한 건 사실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유강남 선수가 잘못된 영입이냐? 그건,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어, 팀 포수진의 이 전반적인 큰 성장에는 분명히 유강남 선수의 역할이 있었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땐. 그러니까 박동원 선수가 왔다면은 지금같이 정보근 선수나 손성빈 선수가 빠르게 더 성장을 할 수가 있었을까? 그건 좀 다른 얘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어쨌건 유강남 선수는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. 근데 어, 일단 많은 그 과하게 많은 계약을 금액을 계약한 건 맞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일단 저는 유강남 선수가 그 계약 기간 내내 올 시, 지난 시즌 정도의 타격 기록을 꾸준하게 생산해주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딱 이 정도의 성적, 이 할 육 푼 십 홈런 오십오 타점 요 정도 안팎의 기록을 하면 저는 타격적으로 본인 역할을 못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물론 본인이 더 이제 잘하고 싶고 더 잘하면 가장 좋겠지만 어, 저는 뭐 타격적인 부분은 이 정도 선을 못해도 유지를 해주면서 수비적인 측면 그리고 또 뭐랄까 포수의 어떤 멘토로서 역할을 해준다면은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또 본인이 더 이제 팀에 적응도 했고 여러 가지로 더 잘할 수가 있으니까 아마 앞으로 남은 계약 기간 동안 더 잘하지 않을까. 그리고 유강남 선수는 나이가 아직 젊기 때문에 구십이 년생이기 때문에 아직 젊잖아요. 그래서 서른두 살, 서른세 살, 서른네 살 시즌을 이제 남은 삼 년 계약 남기고 있는데 가장 잘할 수 있는 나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 이제 올해 첫 시즌은 뭐 적응의 해였다면은 이제 남은 삼 년은 정말 가장 잘할 수 있는 삼 년이니만큼 역할이 전 잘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아무튼 요까지 얘기를 하고요. 오늘 얘기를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오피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The Power of One이 아니고 <laughs> 네, 또 새로운 캐치프레이즈 나오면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